이렇게 너무 앞으로 가니까 막 이러니까 눈 들어눕는 것도 아니고.
할게요, 선생님.
네.
단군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 블라인드 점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1998년 1월 6일 이시성을 가진 남성분이십니다.
나이 어리네요.
네.
27. 남자인데도 좀 여자 성향 기질이 많다고 해요. 섬세하기도 섬세하고, 왜 여자들이 다소곳하잖아요. 꼼꼼하기도 꼼꼼하고 조용조용해요. 근데 그 반면에 좀 욱하는 이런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. 모든 사람들이 그 한 성깔 하는 이런 게 있겠지만 이분도 한 번씩 그런 게 올라와요. 그것 때문에 이분은 성격 그 부분만 좀 조심하면은 스캔들이라든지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냥 넘어간다 하는데.
뭐 딱히 큰 구설수가 없을 거다.
네, 네, 없이 자기가 이렇게 누른다고 누르는데도 한 번씩 그런 게 올라오면은 좀 주체를 못 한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래요. 그러니까 어쩔 때는 조금 그게 심하면은 우리가 볼 때 저렇게까지 행동을 해야 되나? 이런 거. 이분 성격도 뭐지 조용조용 이래 해도 사람 끌어들이는 힘도 좋고, 그 팀 내에서도 이분에 대해서는 그닥 이래 나쁜 그건 없는데 호감으로 이렇게 잘 어울리고 사람도 잘 끌어당기고 재주는 진짜 많은 사람이에요, 이분. 조용한 반면에 또 분위기 띄울 때도 이분 이래 곧잘 그거 하는데 어느 자리에서든 있잖아요. 잘 이래 흡수가 된다고 해요. 이분.
성격이 좋네요.
성격 좋다고 해요. 재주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아직까지 그걸 갖다 다 이렇게 발휘를 다 못한다고 해야 되나? 일단 아직까지 결혼은 안 했다고 나오거든요. 이분 조금 결혼을 갖다가 좀 늦게 할 것 같기도 해요. 5가지 복, 이분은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치는 건 없고 골고루 이렇게 다 있다고 하거든요. 건강적인 부분에서도 특별하게 어디 안 좋고 이런 데도 없고요.
네.
부모 덕도 있고 부모한테도 잘하고 부모도 이분 자식한테 잘하고 서로 서로 잘해요. 이분은 어느 한 군데 그러니까 뭐 배우면 배우 뭐 이게 아니고 이분 한 가지만 가지고 있어요.
이분 운동선수입니다.
운동선수? 그 운동이라 하니까 이분 공차세요?
네.
축구선수라고 하네. 유니폼 혹시 빨간색 계통 들어가는 유니폼이에요?
네?
빨간 색깔 유니폼 들어가냐고.
그런 게 보여요?
네, 색깔이 보여요.
네.
그냥 단색 빨간 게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, 줄무늬 이렇게 있고. 맞아요?
맞아요.
근데 무슨 축구 그 옷인가는 모르는데 빨간색에 이렇게 줄이 들어갔네, 세로로.
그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 사람의 인생 곡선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어떤 것 같아요?
이분은 그닥 커오는 과정에서는 고생한 건 없다고 하는데요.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쉽게 이기까지 왔다고는 안 하는데 지금 팀 내에서도 이분도 그게 상위권 이렇게 있다고 하시거든요. 앞으로 더 올라가는 건 있어도 내려가는 건 안 보여요, 이분. 그리고 이분 보기보다 욕심 많아요.
욕심이요?
네.
무슨 욕심이요?
그러니까 이루고자 하는 욕심도 많고요. 가지려고 하는 욕심도 많고. 근데 어떻게 보면 욕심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너무 많이 부리다 보면은, 가하다 보면은 그게 오히려 해가 된다는데 이분은 그렇지도 않아요. 그거 조절을 굉장히 잘한다고 해요. 누군지 물어봐도 돼요?
이분은 축구선수 이승우 씨입니다.
잘 몰라요.
이분입니다. 주로 입는 유니폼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
네, 이렇게 보였어요.
네.
그대로.
네.
근데 그 소속이 그 이름이 뭐예요?
수원 FC입니다. 이분 이적설? 이적수?
다른 팀으로?
네, 이동수 이런 부분은 보이실 게 있을까요?
아니요, 저는 아직은 움직인다 소리 없는데 저는 한 3, 4년 후에.
3, 4년 뒤에?
네, 아직까지는 없어요. 지금 있는 위치보다는 조금 더 이 사람이 올라가고 나서, 그리고 나서는 옮긴다는 건 있어도 아직까지는.
그러면은 해외 진출 가능성은?
해외 진출요. 해외 진출은 좀 더 늦는데 축구 선수 이제 몇 살까지 이렇게 하는 건지 잘 몰라도 예, 이분은 30대 이렇게 넘어서야지 뭐 해외까지 나간다 이 소리지. 그러니까 지금 있는 팀에서 다른 팀으로 이렇게 가는 것도 저는 한 3, 4년 있다가 이렇게 옮겨가는 걸로 보이거든요.
아, 그러면은 그 이동하는 게 어떻게 보면 바로 해외로 가는 걸 수도 있겠네요. 나이대가 3, 4년 뒤면은 30대가 넘어가지 않아요?
어쨌든 30대가 돼야지 이 사람은 좀 지금보다 더 유명세, 그러니까 그걸 굳힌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더 입지를 굳히고 이제 자기에 대한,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옮겨가요.
근데 이분이 실력은 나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팀 내에서도 좀 탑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국가대표를 그 유니폼을 입을 수 있는 날은 언제쯤?
네. 네. 네.
이런 게 보이시는 게 있으실까요?
국가대표까지는 가기는 가는데 앞에 이렇게는 아닌데.
그럼 이분이 지금은 왜 국가대표를 못 달고 있을까요?
주위에서 그닥 이 사람은 이렇게 가로막고 이런 건 없어요. 자기 스스로가 생각할 때 아직까지는 아니다. 좀 이런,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. 욕심이 많다 보니까 그 있는 욕심 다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실력으로는 빠지지는 않는데 해도 이분 좀 그런 마인드예요. 자기가 탁 그거 있어도 내가 잘한다 이렇게는 그거 안 하는데.
겸손?
네, 겸손.
그러니까 앞으로 이분은 그러면 차근차근 계속 성장해 나가는 상승세를 보인다는 거죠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단군!